우리가 차돌박이는 그냥 바로 즉석에서 구워가지고 소금장이나 아니면 뭐 해서
그렇죠. 맞아요.
예.
바로 먹잖아요.
뭐 바로 먹죠.
네네네네.
한번 그냥 차돌을 이 버섯 넣고 한번 불고기를 했더니 너무 맛있어요.
네. 아, 그래요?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차돌도 불고기가 될 수 있다는 걸 오늘 알려드리는 거예요.
된다. 네.
아. 이 차돌은 소의 어느 부위예요?
아, 차돌은 소 앞가슴 쪽에 갈비 아래쪽 살인데 정확히 일 번에서 칠 번 뼈 아래쪽에 부위예요.
네.
한, 한 마리에 이 킬로그램 정도 조금 넘게 나와요. 조금 나와요.
아, 그래서
아, 그래서 비싸구나.
네.
비싸구나.
그래서 지방이 많아서 썰 때 얼린 다음에 얇게 썰어서 살짝 구워 먹는 거예요.
뼈 건강에 제일 좋아요. 차돌박이는 뼈.
어.
우선
예, 느타리 버섯.
느타리 버섯을 손으로 찢으세요. 이거 다 씻은 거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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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쁘게 이렇게 손으로 찢으세요.
아, 찢어, 찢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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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자, 요거를 찢어, 찢어.
이만치 보여드리고 올게요, 선생님.
자, 요렇게.
요렇게 가늘게. 왜냐하면 차돌이 불고기 해놓으면 너무 부드럽거든요.
요만치.
아유, 그렇게 찢어요?
최대한. 네, 이거 너무 쉬워요.
요만치.
이렇게 찢어서.
네.
아이고야, 그렇게? 맞죠?
그건 나누, 나누신 거고요. 그건 나누, 나누신 거고요. 이렇게 찢어진.
왜 이렇게 오늘 할 일이 많아?
할 일이 많아야 요리가 재밌죠.
가늘, 가늘게 적어야 되겠구만.
네, 최대한 가늘게.
아, 칼, 칼 안 쓰셔도 돼요.
칼 손톱으로 이렇게 잘라, 요렇게, 요렇게 찢으세요.
약간 있으면 가운데 자를 때만.
요렇게, 요렇게.
예, 찢으세요, 찢으세요.
칼 쓰지 마세요. 맛없어요. 그 다음에 대파도 요 정도 해갖고 요렇게 해서 요렇게,
네.
아, 대파도 같은 사이즈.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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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아, 대파도 보여주고 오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거 보여주지 않으면 또, 또.
네. 큰일 납니다.
어슷 썰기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모든 재료를 어디서 써세요?
<laughs> 그거 하나 배우셔가지고 이제 계속.
근데, 근데 최 셰프도 하도 놀래갖고 이거 보여줘야지.
<laughs> 네.
안 보여주면 일 안 돼.
<laughs> 예, 큰일 납니다.
이만큼 잘라가지고 이렇게.
음.
이제 최 셰프도 달관했어. 고구마.
<laughs>
다 됐어요. 우리 저 넓은 후라이팬 하나 얹고, 우리 저 넓은 후라이팬 하나 얹고,
네. 네.
저 버섯 다 안 써요. 삼분의 일만 하세요.
예.
네.
거의 다 끝나가긴 하세요.
왜 이렇게 안 되는 거야?
자, 이거요. 근데 조금 더 요렇게 요렇게 곱게 하면 더 이따가 맛있어요.
예. 예.
최 셰프
예.
네, 제가 어서 찢어드릴까요?
조금 더.
음.
<laughs> 나는 너무 웃어갖고 나 푼수인 줄 알아, 사람들이.
약간 분수 같으세요? 약간 분수 같으세요? 그렇죠.
아우, 진짜 실망이야.
아니, 우리가,
왜요?
나보고 푼수 같대.
아니, 저기, 저, 기생충 영화 아시죠?
<laughs> 네.
기생충 영화. 음.
알아요.
이거 이 프로 보면은 그 분위기가 나요.
네. 아, 그래요?
전부 다 약간, 예.
아, 그래요?
이거 어려운 거거든요. 그 사람들이 그거 보고 웃는 것 같아요.
아이,
저도 그게 웃기고.
그래요. 그러니까 지금부터 푼수가 하는 말 잘 들으시라고요.
예.
<laughs> 그리고 이제 자, 양념합니다.
예.
자, 야, 차돌박이가 지금 약간 얼어서 그렇지 양이 얼마 안 돼요.
그렇죠.
두 개만.
자, 진간장 두 개 넣겠습니다. 간장 두 개.
양조간장이지?
네.
근데 여기에 한 가지 비법이 있어요.
비법이요?
네.
이거 뭐예요?
자, 여기다 콜라를 넣어요.
아니, 콜라를요?
네.
펩시예요, 뭐 코카예요?
아무거나. 그 <laughs>
아니, 콜라를요?
네. 왜 그러냐면 콜라를 넣으면 더 부드럽고 맛있어요.
아,
콜라 여기다 한 숟갈 넣을 거예요.
콜라를 한 숟갈? 야,
콜라 한 스푼.
그리고 이제 마늘 반 수저.
반 스푼, 마늘 반 스푼,
하나, 둘.
후추 탈탈 두 번, 후추 아시죠?
하나, 둘.
후추. 설탕 두 개.
두 개요.
마늘, 후추, 설탕 이렇게 넣으셨어요?
네.
네. 그러면 여기다 이거부터 듬뿍 넣으면 고기가 짜져요.
어, 조금 조금씩 기울, 기울여서,
요렇게 기, 요렇게 기우세요. 기울어서 요렇게 한번 묻혀서 일단 놓고 또 한번 또 한번 묻혀서 놓고 그 다음에 묻히고 그 다음에 버섯 넣고.
어, 나머지도 묻혀서 놓고, 그 다음에 착착착착, 그 다음에 버섯 넣고,
네, 요렇게 요렇게.
고기는 다 넣어요?
네, 네, 네.
네, 고기 다 넣어야죠.
다 넣어요. 얼마 안 돼요, 이거. 자, 그리고 파 넣고.
그 다음 파 넣고, 그 다음 파도 착 넣고.
다 됐어요. 네.
그리고 참기름 안 넣었지? 기름 안 넣지?
아, 네.
선생님, 특이하게 참기름 아직 안 넣으셨네요?
네. 참기름 조금 하고 참기름 맨 나중에.
아, 그거를 이,
맨 나중에.
여기 볶다가.
네, 임현식 제자님께서 또 지적을 하셨어요. 항상 이제 익숙하니까 와.
어머, 오빠.
음.
야, 정말 오빠는 천재다.
참, 참기름 소리 했다고 천재 소리 듣네.
아니, 어떻게 벌써 그 질문이 너무, 왜냐면 지금 볶, 지금부터 넣는 것보다 조금 볶아질 때 참기름을 넣으려고 그랬어요.
음. 음. 오라이.
아,
여기 저 매실 들어가나요?
안 들어가?
아니, 불고기잖아요.
그럼 우리 매실 한 숟갈 넣읍시다, 뭐.
예.
매실, 아,
아, 그래.
아, 뭐.
아, 안 넣으란 법, 매실
질문 나오니까.
아, 소화 잘 되고요.
넣읍시다. 오케이, 좋아요.
아, 소화가 잘 되고, 와.
아, 매실 하나 넣읍시다. 오케이, 오케이.
아, 이제 요리할 때 보면 제자분들이 먼저 재료를 막 궁금하게
자,
야,
네네, 이거 좋은 거예요.
질문하시고 하시는.
야, 이 정도 발전. 매실을 넣으면 소화가 잘 되고, 예, 그렇다는 걸 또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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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우.
기름을 쫙 빼, 빼, 빼잖아요.
아, 네네.
매실이 기름을 뺀, 매실이 기름을 빼요?
그럼 매실이, 매실은 굉장한 매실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그러면 불을 약하게 놓으세요.
불을 약하게 놓고요.
자, 이렇게 볶을 거예요.
야, 소리 봐. 아, 이게 바로 불고기 소리죠.
네. 올리브유 안 넣고 볶을 거예요.
네.
왜냐하면 차돌에 있는 기름 때문에 이렇게 후라이팬에 올리브유 안 넣어도 안 탑니다.
네. 그렇죠, 그렇죠. 기름이 금방 나옵니다.
금방 나옵니다. 그리고 너무 오래 볶으면 안 돼요. 소고기는 살짝 익혀야 돼요.
네, 차돌은 또 특히 금방 익죠.
네. 자, 참기름 한 스푼 넣어요.
자, 여러분 참기름. 자, 여러분 참기름 한 스푼 넣어주시고요.
예.
네.
어우, 맛있겠다.
맛있겠지?
응.
다 됐어요. 아유, 맛있겠다. 간 봐.
얇아서 금방 읽어.
어, 오빠 간 봐.
예.
싱거우면 오빠가 간장 조금 더 넣어도 돼.
예, 알았어요.
동민이 간 봐.
네네네.
약간 삼삼하게 했거든.
네.
내가 삼삼하게 간을 했어.
음! 어!
간 더 안 해도 돼?
아, 딱이에요, 딱.
됐어? 아우.
음. 아, 맛있다.
아우, 또 색다른 맛이야.
아, 너무 맛있어.
맛, 너무 맛있지?
응.
맨날 불고기하고 또 틀리지.
음.
파를 많이 넣어갖고, 대파를 많이 넣어갖고.
응, 응.
대파를 많이 넣은 건 혹시 차돌이 기름이 있어서 느끼할까 봐 아까 대파를 많이 넣은 건데 전혀 기름 냄새 안 나고 뒷맛이 고소해요.
응. 야. 야, 이거 진짜 예술이, 예술품이네.
그지?
예.
음. 감사 나가도 될까요?
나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예.
네.
오세요.
자, 감사 나와 있습니다. 자, 우리 김용건 학생 다
오십시오, 오십시오, 오십시오.
아, 네.
되셨습니다.
오십시오.
와.
아우, 어머, 어쩜 이렇게 잘게 이렇게 찢어갖고 잘하셨어.
야, 잘하셨네.
응, 파하고 싸서.
네, 파하고 버섯하고 같이.
아우, 아우.
음.
어머, 내 거보다 잘했어. 진짜 오빠.
정말?
진짜다.
<laughs>
솔직히 말해. 내 게나 김용건 학생 게나.
아니, 간장을 좀 더 추가하셨죠?
조금 했어.
네.
아,
내가 조금 싱거워서 조금 응.
아, 아.
한 스푼을 더 넣었어, 간장.
음.
음.
간이 이렇게 중요한 거야, 동민아.
야, 와, 근데,
간이 맞아요? 간이 괜찮아요?
응, 솔직히 내 거보다 난 조금 싱거워갖고, 음,
아유, 아 그랬어요?
일반 불고기보다 약간 기름기가 있어서 더 고소하고
음.
응, 고소해.
음.
씹는 질감이 조금 더 있어요.
근데 차돌배기를 이렇게 처음 먹어보잖아.
처음 하는 거야.
불고기로.
네.
그러니까.
응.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맨날
음.
응.
차돌은 그냥 옆에 불판 놓고 막 구워고 하니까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야,
후회 안 하실 거예요. 잘하셨어요.
네, 고마워요.
네.
정말 맛있게 됐습니다.
어, 자, 이것도 잘 된 것 같은데?
내 것도 먹으면 음, 악 소리가 나올 겁니다.
내가, 나만 실패한 것 같아. 동민아, 네가 간 맞다고 그랬는데 나 거 신고 와.
네. 아니에요. 아니에요. 사장님 거 간 맞아요.
음.
그래?
어머.
음.
음, 이상했던 소리가 나오는군.
음. 그리고 잊어버리지 말고 콜라 조금 넣으세요.
그러네, 콜라.
그래야 그 기름 냄새를 제거해줘요.
음.
음, 이걸로, 이걸로 하나밖에 안 넣는데.
야.
그렇죠.
네.
그거예요.
근데 맛있다.
야,
잘했어.
아우, 정말 잘하셨어요.
맛있네요.
잘했어요.
야.
아우, 너무 잘했어.
야.
아, 처음으로 한번 맛있게 됐네.
어, 정말 맛있죠?
음.
오.
음.
전인권 학생.
이봐. 이리 와보세요.
네.
대파가 이렇게 살아있잖아.
그래.
이렇게 해야 된다고.
두부는 대파가 좀 많이 좀 숨이
맞아.
이래.
죽었는데
응.
아,
대파가 조금 살짝만 익히면은 씹는 질감이 더 좋아지거든요.
대파가 이래야 돼.
그러게. 음. 시작할 때 전인권 학생이 아니네.
아니야.
아, 근데
이게 전화,
아우.
야.
전화위복이라고 칼질이 약간 서투른 게 이런 식으로 득을 보시는 것 같아요.
아. <laughs> 근데 대파랑 같이 싸져 보면은 네.
그러니까 파가 이렇게 지금 살아있네, 정말.
음. 오빠.
음.
파가 새파란 파하고 먹으니까 더 맛있지?
더 맛있어.
오케이.
구이랑은 또 완전 또 다른 맛, 또 이 매력이 있네요.
그래, 그래.
그리고 다음에 댁에서 하실 때는 파 많이 넣으세요.
어, 있어, 있어. 많이 넣어야겠다.
네.
왜냐면 겨울에 파 많이 드시면 감기 예방도 돼요.
맞아요. 맞아요.
자, 저, 저한테 가셔서 냉정하게
네. 네.
한번 보시죠.
간을 봐주세요. 나는 내 거 잘못된 것 같은데.
야, 진짜 맛있다, 이거.
<laughs>
나만 믿어요, 나만.
아유, 여기 또 밥까지 언제 놨어?
저는 이렇게 했어요.
어휴,
예.
네, 이렇게 해서 밥하고 떠서.
맛있다요.
저는 이렇게 해서, 네.
아, 이거 하나 먹어볼게요. 네.
야, 이걸로 이렇게 불고기, 이, 이 차돌박이, 차돌박이 불고기 덮밥으로 먹으면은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이 옆에다 김치 몇, 몇 개만 넣으면 되는 거야. 고구마 밥하고.
나는 오히려 이거 간이 이게 더 낫다.
예.
그래, 오빠?
어, 약간 좀
예.
음, 음, 할 정도로.
싱겁다 싶은데 괜찮아, 먹기가.
음. 그래?
근데 선생님께 약간 더 달큰한 맛이 좀 더 있어요.
아, 그래?
네네.
음.
아, 이건 담백하고 아주.
음.
아, 그래요? 네.
이게 차돌박이.
아니야, 선생님인데 그럼 또
야.
아니야.
그렇게 얘기를 해줘야지.
<laughs> 솔직하게 해줘.
음, 아니야, 최고야.
내가 자기가 자기를 잘했다고 하면은 좀 웃겠지만
아, 진짜 맛있어요.
아니야.
이거 요리만은 오늘 지금 거는 내가 내 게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
아.
그래, 그런 것도 같아, 오빠.
그래.
간이 잘 됐어.
제 거 한번 다시 한번 드셔보세요.
간이 잘 됐어.
너무 너무 맛있어.